GS칼텍스 서울 킥스 배구단 트로피가 수여되고요. 김소재 대행님께서 함께하시겠습니다. 김유리 선수에게 전달이 되고 있습니다.
일 위 너무 축하드려요. 소감 한마디만.
찝찝하지만 감사합니다. 아, 마지막 이겼어야 되는데. 이제 남은 기간 동안 열심히 연습해가지고 통합 통합 우승!
통합 우승, 통합 우승,
너무 좋아요. 일 등 처음 해보는데 언니들이랑 다 같이 화이팅해서 일 등해서 너무 좋아요.
네. 너무 주목받아요.
네. 제 껌딱지예요.
언니 없으면 안 돼. 파이널 축하드립니다. 소감 한마디만 부탁드릴게요.
안 말해주지랑. 어, 홈에서 하면 되게 좋았을 것 같은데 이렇게 해서 아쉽지만 그래도 우승했다는 게 아직 안 믿겨요.
저희가 노력한 만큼 일 등 되어서 너무 좋고요. 통합 우승까지 가겠습니다. 화이팅!
화이팅!
I'm so excited. It's so great. I'm so proud of everyone.
지금 너무 힘들어요.
나 빨리 안고 싶어요.
아 근데 저 정규리그 일 등 처음 해봤거든요. 그래서 너무 좋아요.
처음 우승해봤는데 너무 좋아요.
정말 많이 해봐서. 정규 일 위에서 정말 좋습니다. 챔피, 챔프전도 열심히 하겠습니다. 화이팅! 음, 선수들 어, 힘든 연습도 힘들고 좀 힘든 순간들이 많았는데 잘 견뎌내줘서 정말 고맙고 우리 챔프전도 날아봅시다. 사랑해요. I love you.
제가 정규리그 우승을 정말 하고 싶었는데 그게 이게 조금 또 선수들과 할 수 있게 되고 또 주장으로서 이 우승을 만끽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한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너무 잘 따라와줘서 너무 고맙고 어, 아직 끝나지 않았으니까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서 이끌어 갈 테니까 좀 더 잘 도와주고 잘 끌어, 잘 따라왔으면 좋겠습니다. 고맙고 사랑합니다.
어렵게 어렵게 어, 일 위 자리를 했는데 어, 팬 여러분들 응원에 감사드리고 어, 챔피언 결정전에서도 어, 최선을 다해서 준비 잘 해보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네.